사회 모든 기반 시설을 창출하는 것은 바로 산업 현장. 의식주, 모든 생활을 움직이는 것이 바로 산업이다. 하지만 산업 현장 곳곳에는 재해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고, 산업재해를 예방하기 위해 산업안전 전문가들, 그들이 뛴다.
이제 근로자의 사고 예방이나 또 근로자가 이제 건강이 안 좋아지는 그런 안 좋은 작업 환경을 없애기 위한 총체적인 그 안전보건 활동에 대한 이제 적합성을 심사하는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 인증 심사하는 업무가 되겠습니다.
산업 현장의 안전을 챙기는 일이면 어디든지 출동한다. 오늘의 업무는 신도시 가스를 공급하는 에너지 전문 기업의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을 심사하는 일.
안전보건 경영체제 구축해 놓은 거를 여기서 이제 효과적으로 계속 유지를 하고 계시는지 저희가 실행 결과물이라든가 또 여기서 작업 활동하시는 게 이제 정해진 규정대로 잘 이루어지는지 그런 것들을 오늘 이제 심사를 하게 되겠습니다.
심사 진행에 앞서 일정을 의뢰업체의 각 부서장과 논의하는 것이 첫 번째 업무. 사업장에서 안전하게 일할 수 있도록 업체와 함께 논의해 정해놓은 원칙이 있다. 그리고 이 원칙이 잘 지켜지고 있는지 업체가 기록한 것이 안전보고원. 이 서류를 심사하는 중이다.
예, 여기 그 보시는 서류는 그 사업장의 경영자와 근로자까지 모두 지켜야 될 그런 규정들이 수록된 이 안전보건 경영 매뉴얼 또 절차서 지침서입니다. 어, 이 매뉴얼의 내용을 검토를 해서 그 내용이 어, 여기 시설 또 근로자 수 또 작업활동 그런 것들에 적합하게 이 규정이 되어 있는지 심사를 하고 필요한 사항이 빠져 있다라면 거기에 대해서 제가 이 개선 공고를 하게 됩니다. 네, 사업장 그 업종이나 이 설비에 비교해 봤을 때 비교적 이 규정도 적합하게 이렇게 어, 마련이 되어 있고 실질적으로 안전보건 활동도 어, 비교적 양호하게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전 서류 심사가 끝나고 나면 이제 본격적으로 산업 현장에서 시설관리 부서에 대한 점검에 들어간다.
예, 안전 덮개를 설치해서 운영하시는 게 좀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작업장의 일반적인 관리, 위험 요소가 있는 시설물들, 작업 환경과 작업자의 건강 관리까지 아주 광범위한 체크가 이루어진다.
체크리스트는 카테고리별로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지만은 각각 이 심사원의 어떤 경력이나 지식이나 어떤 경험에 따라서 볼 수 있는 한, 볼 수 있는 한 최대로 사업장 특성을 고려해서 점검하게 됩니다.
위험 요소가 많은 현장에서는 아무리 사소한 일도 자칫 큰 인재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 위험 가능성에 대해 꼼꼼히 체크리스트까지 만들어 시정시켜서 사고를 예방하는 것이 이들의 업무다.
그 원재료가 철판이나 금속 이런 걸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고중량물 이송하는데 이런 천장 크레인 같은 그 중량부 운반 보조 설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러한 이런 협착이라든가 충돌, 추락 이런 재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안전장치가 다 돼 있는지, 또 작업자들 작업 방법은 올바른 방법으로 작업하고 있는지 그러한 측면에다가 포커스를 맞춰서 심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산업안전은 예방이 가장 중요한 일. 산업 현장의 대형 재해를 막기 위해 바쁘게 뛰는 산업안전 전문가들. 하지만 답답하고 힘든 때도 있다고 한다.
어, 사업장의 이 규모가 아주 영세하거나 작은 그런 사업장의 경우에 시설도 열악하고 이 현장에 안전관리 전담자도 없기 때문에 저희가 어떤 좀 결함사항을 얘기를 했을 때 그게 쉽사리 잘 안 받아, 어, 사업장에서 수용을 별로 않고 그랬을 때 이제 좀 애로사항을 느끼게 되고,
소중한 생명을 산업재해로부터 구하고자 뛰는 우리의 산업안전 전문가 박희철 차장님. 가장 큰 보람을 느꼈을 때가 언제죠?
어, 저희가 사업장을 지도했을 때 그러한 것들이 이 바람직한 방향으로 개선이 되고 사업장이 이제 안전한 그런 사업장으로 거듭나서 사고가 발생하지 않고 근로자들이 아주 쾌적한 작업 환경에서 일할 수 있도록 그 사업장이 계속해서 이렇게 무재해를 기록하고 안전한 사업장이 됐을 때 상당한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사고는 이제 그만! 산업재해율 영 퍼센트에 도전한다. 산업 현장에 배트맨보다 슈퍼맨보다 더 듬직한 산업 현장의 지킴이. 바로 이들 산업안전 전문가에 도전하라.